체리키즈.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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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꾸꾸 꾸미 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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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쥬빌레 신나는 모험을 떠나자. 체리호를 타고 날아 지구별을 지키는 우리 친구들아 모두 모여 이야기 별들로 떠나자.
오즈의 마법사. 아, 잠이 안 오네. 쥬빌레, 나 그림책 하나만 읽어줘. 어떤 걸 읽어달라고 하지?
빨리 골라.
그래, 오늘은 이게 좋겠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꾸미, 너 괜찮아?
체리, 너 옷이...
뭐야 이건? 근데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잖아.
아, 왜 강아지로 변신했어?
내가 변신한 게 아니야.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지지가 않아.
뭐라고?
체리톡.
아, 메시지다. 오즈의 마법사 행성. 마법의 나라 오즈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이제부터 주인공입니다. 친구들과 모험을 떠나. 아, 뭐야? 뭐라고 쓴 거야?
그러게, 글자를 읽을 수가 없어.
일단 체리호를 찾아보자. 내 생각에는 체리호가 흔들릴 때 길을 잘못 들어서 오즈의 동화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럼 우리가 도로시랑 토토가 된 거야?
아, 그렇게 된 거네.
근데 집 아래에 반짝이는 건 뭐지?
이? 사람이 깔렸잖아.
어머, 사악한 동쪽 마녀를 무찔러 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누구시죠?
나는 여기 오즈를 지키는 마법사예요. 다들 북쪽 마녀라고 부르죠. 잠깐 기다려봐요. 짠! 이거 받아요. 이건 동쪽 마녀가 신었던 마법의 은구두예요.
아, 감사합니다, 북쪽 마녀님. 근데 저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거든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에메랄드시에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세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북쪽 마녀는 도움을 주고는 눈 깜짝할 새에 사라졌어요. 도로시 체리와 토토꾸미는 에메랄드시로 향하던 중 허수아비를 만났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줘.